창원 도심 인근 텃밭 있고 햇살 좋은 시골주택을 찾으신다면 경남대학교 기준 15분 거리의 이 주택을 소개합니다. 위치는 창원 마산합포구 진북면 예곡리에 있습니다. 남동향으로 터잡은 155평 511평방미터의 대지이며 마당에 예쁜 텃밭과 우물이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 면적은 30평 98평방미터이며 준공은 2003년 7월입니다. 남동향으로 밝고 환하며 내부에는 방 3개, 욕실 1개, 주방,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토지 150평 내외의 텃밭이 있는 시골주택입니다. 매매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도심과 가까워 주말주택으로도 적합하며 텃밭 있는 시골주택을 원하시는 분께도 추천할 만한 주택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